And then I buy, I will buy, I can buy, I moon can buy. 열어보는 이 정도면 빵빵 한 BGM 아니야? Alexandria 표를 사러 갑시다. 내가 자꾸 손실가 얄라 얄라 이랬대 선생님 아, 그거 양미하라고 <laughs> 하지 말라고 아니 아니 내가 맨날 마트 가가지고 내가 뭐라고 했는데 아무도 못 알아먹더라고 <목소리> <나도 귀여워. 목소리> 그래 자꾸 나 이스칸다리아랑 일리쿠트레니아랑 헷갈려가지고 <목소리> 자꾸 전기라고 그래. 진짜 이집트가 아시아의 중국 중동의 중국 맞네. 라오스마 이스칸다리아 티켓? 이스칸다리아 이스칸다리야? 맞다는데 맞겠지? 이스칸다리아아홀아야자 홀로, 홀로, 홀로. 홀로, 도와주면 고마운데 맞게 알려주라고 제발. 아이들, 어. 지금 티켓 창고만 세번 갔어. 어? 이쪽으로 나가서 어? 아 바이 티켓, 바이 티켓, 티켓 바이 힐. 지금 화나는데, 확못내고 있어. <laughs> 났어. 이미. 어, 화 났는데. 이거 진짜 별거 아닌 어, 일인데. 그냥 티켓 사는 거이 티켓 산다고. 내가 지금 바이 티켓이라고몇번 말했는데. 티켓이 알아로 탱크인가? 타컵. 타드 타드키라타 근데 하루에 다 그냥 티켓 티켓 하더라. 이미 제단으로 어.

I yeah. tomorrow. Oh. I tomorrow? Tomorrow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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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not tomorrow. Friday. Yes. I circle. Circle. Oh, oh. Friday morning. Oh uh, yes. Eight. Morning. First. First class. Yes Okay. 왜왜왜? 왜, 왜? <목소리> 여기 아니야? <아뇨>? 1st <First> class? 왜? <목소리> 저기라고? 왜가 <목소리> <쟤> 아니라고 그러는데 <목소리> 난 쟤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기다렸다. 직원한테 물어보자 너 <목소리> 여기 서있어 <목소리> I want to buy r s t class ticket want to buy buy okay. 네? buy okay a n n 4? 노노노노노 For, say the not buy ticket, just take. That's I want to buy. You want to pay? Buy, buy, oh, pay, pay, buy, buy. It's not buy ticket, it's just take, trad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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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ter number four and turn the left for glass door. Okay. Okay. And then I buy, I will buy, I can okay. buy, I moon buy. Yes. yes. Okay. Yes. Yes.

남남남 어, 남, 남, 하선아, 하선아, 하나아 하선아, 하나아 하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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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선아아 하선아, 하선아 차가 왜 문을 열고 달리지?